이번 시간에는 이쁜 바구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 장으로 연결하는 바구니예요. 이렇게 15cm 정사각형 종이로 이용을 했고요. 먼저 사각으로 직사각으로 한번 잡으신 다음에 펼쳐서 반대쪽도 사각으로 잡아주시고 삼각으로 크게 한번 잡으신 다음에 펼쳐서 반대쪽도 삼각으로 잡아주시고요. 펼치신 다음에 요 꼭지점이 요 선하고 만나게끔 여기가 뾰족해지도록 요 중앙선하고 만나게끔 잡아줍니다. 펼쳐서 반대쪽도 여기가 뾰족해지도록 요 중심선하고 요 꼭지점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기선을 내주시고요. 이쪽이 뾰족하게 나왔죠? 그러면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. 요 꼭지점이 요 선하고 만나게끔 여기가 뾰족해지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이쪽도 꼭지점이 요 반 중심선하고 만나게끔 끝이 뾰족해지도록 이렇게 접기선을 내어주셨으면 요 선에 맞춰서 뾰족하게 잡아주시고요. 펼쳐서 요 선에 맞춰서 양쪽 끝이 뾰족해지도록 접습니다. 이렇게 접기선이 나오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요 접은 선 맞춰서 끝이 뾰족해지도록 접습니다.
펼쳐서 반대쪽도 여기가 뾰족해지도록 요 접은 접기선에 맞추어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기선이 나왔으면 이 꼭지점이 요 위에 꼭지점하고 만나게끔 가져다 놓으시고요. 중앙에 중심 부분만 접기선을 내어줍니다. 접기선을 내어주셨으면 이렇게 접기선이 나와요. 반대쪽도 돌려서 이 꼭지점이 교차하는 꼭지점에 갖다 두시고 중심만 이렇게 접기선을 표시합니다. 이렇게 접기선이 나왔습니다. 나오셨으면 이 부분을 중심에 맞춰서 반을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중심에 맞춰서 반을 접어주시고요. 양쪽 옆에 접기선 따라서 접어줍니다. 돌려서 이쪽에 밑에 접기선대로 접어 올려줍니다. 접어 올려주셨으면 위에 나온 삼각 부분을 요 선까지 접어서 내려줍니다. 아까 접었던 그 선까지 접기선을 접어주시고요. 반대쪽도 접기선을 접어주신 다음에 속으로 넣어줍니다. 펼쳐서 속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. 넣어주셨으면 뒤집으셔서 안 보이는구나. 이 부분까지 접기선을 내어주세요.
돌려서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까지. 이 부분까지 접기선을 내어주신 다음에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시면서 일직선이 되게, 바닥하고 일직선이 되게끔 펼쳐서 눌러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여기와 여기가 평행이 되게끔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이 선을, 접기선을 내어줍니다. 꼭지점을 위에 중심에 맞추시고요. 접기선을 접어주셨으면 모아 접으면서 펼쳐서 눌러 접어줍니다. 밑면과 여기가 평행이 되도록 이렇게 양쪽을 접기선을 해서 이렇게 모아주신 다음에 한쪽은 속을 집어넣을 수 있게끔 할 거예요. 이 꼭지점이 반을 접으시고 반 접은 거에 반을 표시를 하신 다음에 펼쳐서 안으로 넣어주세요. 안으로 넣어주시고 반대쪽 부분에 뾰족한 부분을 속으로 끼워주시면 돼요. 이렇게 끼워주셔서 풀칠을 해주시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손잡이는 굴려주시고요. 여기 모서리도 예쁘게 만져주세요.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.